Lineage2 The Charm of Weave.
좌탈창 올리시고요. 석화 해제. 거숲 어디야? 거숲 젠자리. 거숲 젠자리. 신전. 난 거숲으로 간다. 3알 거래수 위브님 초대해주세요. 거숲 젠자리 바로 앞이에요. 야, 저 새끼 빠르다. 야광이 빠르다. 용기 어디야? 용계 센터, 용계 센터. 환읍 마검. 환읍 12시다. 환읍 12시. 난 마검으로 갔어. 사악마 옆에 혈검. 마검별. 자케가 먹었어. 자, 야, 마검 딴 데 떨어졌어. 마검 교장, 교장, 교장. 젠자리 바로 앞에다. 마검별. 보인다잉? 옆에 자케야, 자케, 자케. 다시 자케, 다시 자케. 야, 오랜 서문, 오랜 서문, 오랜 서문. 아이씨. 아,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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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자케야, 자케. 둘 다 자케야, 둘 다 자케야. 아. 자, 오랜 포자로 직결할게요. 야, 먹자 새끼들, 저 먹자에 특파된 새끼들. 아, 자케들 다 뿌려놓은 것 같아. 공작 하야시 외바이리가 먹었다네. 네, 오랜 텔자리 오세요. 문자 타라고. 운동이 파티. 오랜 텐자리. 나가서 교전 준비하십시오. 어살트 아자리까지 올려주세요. 어살트 아자리까지 올려주세요. 나가서 교전합니다. 뽕도 감아주시고요.
초대 룬동. 예. Assault, archery, battle까지 올려버려요. 오케이. 탈해주시고. 자, 준비된 파티 나와서 교전 준비합니다. 나가자. 적들 본캐가 원개 하나도 없잖아. 전장 진입할게요. 많다. 적들 많아. 자, 바이리별. 무적 따봐. 옆에 백킹이, 백킹이, 백킹이. 탱스킬 준비. 탱스킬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탱스킬. 저기 찍. 공작이. 옆에 퓨라. 다시 루니. 다시 루니. 바이리. 탱스킬 중에 엄새끼 치자. 뒤에 샤와. 폭준이. 탱불 때 되는 거, 탱불 때 되는 거 체크해요. 탱불 때 되는 거 체크해주세요. 무태 타라고. 룬목이 되나요? 룬수 되나요? 오케이. 자, 포근이. 다시 엉금이. 다시 바이리, 바이리, 바이리. 포근이. 자, 룬수. 똥을 쓰고 안으로 들어와서 해줘요. 똥을 쓰고 안으로 들어와서 올려줘요. 포근이. 끝났다잉. 넘기자. 나 브레스 올립니다. 나 브레스 올렸어요. 찍. 엉금이. 저들 맞브레스 나왔고. 자, 룬수 탱스킬 올려줘요. 오케이, 룬수 탈해주고. 탈해주고, 룬동이, 아, 룬토 되나요? 룬토? 룬토. 자, 룬토 배틀 아차리 어설트까지 다 올려주세요. 공작이. 다시 루니 봅니다. 루니 찍. 공작이. 바이리 칠게요. 바이리. 바이리, 오딸. 배틀까지, 배틀까지. 오케이. 탈해줘요. 바이리 찍. 내가 부금 걸게. 걸어놨어요. 무대. 옆에 조시. 보니 찍. 옆에 당근. 캐릭 서있다. 옆에 이별이. 탱스킬 중. 마별이. 탱스킬 중. 르샤기. 르샤기 찍. 폭격이. 오케이. 기다려요. 2초 전. 자, 배틀 올려줘요. 오케이. 진용이. 진용이 찍. 마별이. 마별이 오딸. 슈크림.
오케이. 공해또 무적중 무적 끝. 오케이. 상자 신경 쓰지 마. 자, 룬 교정만 해요. 자, 룬이별 옆에 초댕이 포건이 다시 룬이 봅니다. 룬이 다시 넘겨. 룬이 넘겨줘. 오케이. 룬이 찍. 다시 초댕이. 오케이. 초댕이 뒤졌고 공작이 뚫는다. 초댕이 의문사 다시 보내자. 초댕이 의문사. 의문사. 오케이. 초댕이 찍. 아, 새끼는 의문사도 아닌. 오케이. 자, 공작이. 공작이 찍. 오케이. 자, 샤화. 샤화. 야, 뒤에 포근이 룬이 먼저 쳐. 자, 포근이. 포근이 찍. 자, 룬이, 룬, 자, 닌자. 옆에 닌자. 닌자 옆에. 바이리 다이. 오케이. 오케이. 바이리 부분 걸려있고, 샤와. 샤와 찍. 옆에 나미. 오케이. 나미 찍. 옆에 제갈. 제갈. 오케이. 이게, 씨발, 야, 졌다고 할 거면서 파대파 하자 그랬어? 바이리. 리셋 한번 박아주자. 앞으로, 젠자리 앞에까지 쪼여줘. 앞에까지. 앞에까지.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요. 배틀 되는 거 체크해주고. 운동이 되나요? 오케이. 야, 무태 타라고. 자, 룬먹이 팟. 탱스킬 바로 올려줘요. 자, 바로 올려줘요. 자기. 오케이. 아니야, 밖에서 죽여. 괜찮아. 밖에서 일로 와서 죽여. 택시 올렸어? 룬먹이 올렸어? 오케이. 초등이 찍. 나엑셀. 탈해주고. 저거 룬동이, 룬동이, 룬토 뭐 돼요? 자, 룬동이 파티. 예, 올려주세요. 닌자, 닌자 찍, 웹, 웹 찍, 남있고, 룬동이 올렸으면 탈해요. 올렸으면 탈해주고. 자, 무태 파티. 바이리별. 오케이. 옆에 하밍이. 탱스킬 중. 자, 파덜. 오케이. 오케이. 바이리 치자. 넘겨보자. 오케이. 탱스킬이랑 되는 거 다시 체크합니다. 오케이. 바이리 넘어간다. 넘어간다. 오케이. 옆에 포근이 먼저 칩니다. 포근이. 오케이. 넘어간다.
오케이. 자, 바이리 찍고, 바이리 찍고 뒤로 쭉 들어가자. 전장으로 들어가자. 바이리 찍고 전장으로 들어가. 야, 우리 코레, 우리 코레, 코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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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리, 바이리 리콜. 피늪, 피늪. 마검. 아, 씨발, 바이리 걸고 온다는 거야. 오케이. 마검 피늪 셋이, 피늪 셋이. 혈검도 금방 떨어져. 나 오늘 코리아. 혈검도 금방 떨어져. 먹어, 먹어, 먹어. 갔어. 아군이에요? 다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군. 자, 혈검 떨어져. 혈검 주스러 갈 준비. 혈검. 신기루, 신기루. 아, 나 신기루 자텔 있는데. 아, 내 자리인데, 자텔. 씨발. 내 자리인데. 빨리 가, 빨리 가. 나 4초 남았어. 혈검, 혈검. 타노르. 결정, 그쵸. 나 자텔이다. 나 자텔 있다. 타노르 12시. 참누리가 먹은 거 아니야? 참누리가 먹진 않았다. 나 여기 바로 앞에 있어. 나 도착했어. 아칸형이 먼저 먹을 것 같아. 아칸형, 아칸형, 오케이. 아칸형. 오랜 포자로 다시 모입니다. 다시 교전 준비합니다. 오케이. 자, 무태 탈해주고 운동이 파티합니다. 운동이 파티. 떨구면 풀릴 것 같은데요, 카우가. 성향이 버식이 초기화 되는 거라 상관없을 거예요. 철판형님 오랜 포자 젠자리입니다. 마이크를 너무 많이 줄여놨구나. 올려줘. 올려줘요. 철판형 왔어? 왜 안 와? 철판형 왜 안 와? 그냥 올려. 예, 나와요. 자, 나와요. 배틀은 나중에. 예, 무태 파티. 전장 진입합니다. 자, 신관 피 좀 빼놓으세요. 신관 피 좀 빼놓으세요. 메인터넌스 올려줘요. 전장 진입하십시오. 외별.
왜 무적? 퓨라 시체봐. 일어나겠다. 나가, 나가. 자리채 쪽 신관 피 빼세요. 자리채 쪽 신관. 오케이. 교전합니다. 초등이별. 오케이. 오케이. 교전해. 그냥 교전해봐. 교전해봐. 우리 코레. 우리 코레. 코레. 전체 코라고 다시 진입. 코레. 코라고 다시 진입. 오랜 포자. 바로 진입 준비해요. 자, 무태 타라고 탱밀 때 되는 거 체크. 자, 룬수. 룬수 먼저. 자, 갑니다. 오랜 포자 나갑니다. 나가서 교전하세요. 나와. 자리채 우리 거야. 자리채 우리 거야. 나와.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서 해. 자, 유부 찍고 나와. 올려줘. 탱스킬. 룬수 올려줘. 룬수 탈. 무태 파티. 바이리별. 탱스킬 중. 옆에 야들이들 먼저. 뽕에 또. 뽕에 또, 없다이. 예, 옷달. 마베리. 배틀 올려. 오케이. 마베리 안되고. 자, 투혼이. 투혼이 찍. 웨비. 웨비 탱스킬 중. 바이리네 탱스킬 없다이. 바이리네. 탱스킬 올려줘. 나도 마비. 올린다이. 오케이. 탱스킬 들어왔고. 배틀 중이야. 바이리 리셋 준비. 바이리 리셋. 오케이. 바이리 찍. 고문. 고문 버리고. 옆에 왜 안되고. 옆에 공작, 다시 바이리. 넘겨. 한 번 더 리셋. 오케이. 바이리 또 찍. 고문 버리고. 공작이. 옆에 레이, 이 새끼 망토 안 찬 새끼네. 공작이 망토 안 새끼. 오케이. 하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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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시 안 잡히고. 루니. 루니 칩니다. 배틀 되는 거, 배틀 되는 인첸터. 오케이. 무테타라고. 무테타라고. 룬토 파티. 룬토 파티. 다시 바이리. 바이리 탱스를 또 받았다. 초딩이 옵니다. 초딩이. 오케이. 자, 포근이. 포근이 없다. 포근이. 넘깁니다. 포근이 찍. 포건이. 자, 포근이 시체 밟고 루니. 루니 안되고. 오케이. 루니 끝났다.
오케이. 자, 무태팟 한번 더. 무태팟. 자, 루니. 루니 탱스킬 중. 짧지? 안돼. 루니 버리고. 공작이. 공작이 버리고요. 바이리. 오케이. 바이리. 탱스킬 중. 7초 전. 옆에 포건이. 포건이. 넘기자. 넘어간다. 다시 바이리. 바이리 끝났다. 바이리 넘기자. 바이리 찍. 아직 걸기 일러. 아직 걸기 일러. 자, 암사. 암사 찍. 오케이. 바이리 버틀 한번 가자. 오케이. 앞에 저 나가서 바뀐 새끼들 다 때려잡자. 족밥들. 바이리 버리고 그냥 밖에 전장 나가서 잡아. 자, 붓꽃이. 공작이. 뚫어. 자, 손. 손 옷달. 오케이. 끝났고 옆에 대리. 대리 찍. 타겟 조심, 타겟 조심, 타겟 조심. 오케이. 전장 중앙 교전 중. 전장 중앙. 오케이. 어니콜 조심. 자, 우리 콜하자. 우리 콜하자. 우리 콜해. 자리채 금방 떨어집니다. 자리채 피 몇 프로야? 잠깐만. 70%야? 오, 다시 가. 난 빠져있을게. 나 씨발 너무 취약하다 저기서. 다시 들어가야. 자리채 쪽. 자, 오랜 포자에서 어살트 갖고 가자. 오랜 포자로 와봐. 오케이. 오랜 포자 젠자리로 와봐. 어살트 갖고 가자. 무대 타라고. 룬수, 뭐, 룬토 되나요? 룬동이 되나요? 룬동이 파티. 오케이. 올려주세요. 룬동이 올려주시고. 탈. 예. 아니, 배틀은 하지 마요. 배틀은 전장에서만 하는. 교전 붙을 때만. 자, 무태 파티. 메인터넌스 뽑아주시고. 자리채 35%. 자, 상기합니다. 이번에 주소 오면 지켜낼 수 있을 것 같아. 신관 피 하나도 안 빠졌지? 상관없어. 주소로 갑니다. 상기하세요. 주소로 갑니다. 상기하세요. 야, 가서 저 어니콜 한번 걸어봐, 바이리. 가서. 리셋 박든가. 자리채 10%. 한 번 더 떨구겠다. 신관을 깼으면 막아볼만 한데. 자들창 여시고요.
붙자. 떨어집니다. 한읍 7시. 한읍 7시. 가깝다. 나 별. 마감 별. 너야? 나야, 나야, 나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한읍 5시. 옆에, 오케이. 갔어, 갔어. 사악마, 사악마. 오케이. 혈검 봐, 혈검 봐. 혈검 20%. 혈검 10%. 마검 사악마 형이 먹은 거죠? 혈검을 먹었다고요? 아, 마검 적인가 보다 그럼. 하얀색 먹었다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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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얀색 안 먹었어. 오케이. 핀읍. 핀읍 4시. 다해. 핀읍. 주소, 혈검, 혈검, 혈검. 핀읍. 토글, 토글. 아니야, 백킹이 아니야. 드신 분. 토글을 눌러야지. 죽이는 것보다 토글이 형님 더 중요해. 오케이. 초딩이 바이리가 먹었다고? 저 나가지 마시고요. 나가지 마시고요. 오랜 포자 대기하겠습니다. 오랜 포자. 오랜 포자 젠자리 대기요. 더럽게 됐네. 얘들 신방 까고 있어?
나가봐. 자, 애들 신강가로 나가네요. 자, 무태타라고 assault 받고 교전할 준비합니다. 눈동이 파티. 어니콜 받고 집에 계속 보내주셔야 됩니다. 눈동이 assault archery까지 올리세요. 도미 뽕 감아주시고. 예. 탱스킬 되는 거 체크. 탱스킬 되는 거 체크. 룸 모기 파티. 자, 나가자. 나가고 룸 모기 올려줘요. 예. 뛰어들어가. 자리채별. 잠깐만. 자, 어니콜 바꿔 보내야 된다. 초대 못해. 혈관별. 혈관 안 잡히고, 자리채 안 잡히고, 탱스킬 1 준비하세요. 혈관 안 잡히고, 자리채 안 잡히고. 탱스킬 이어져요, 형님? 혈관 마감 집에 보내야 돼요. 혈관별. 혈관벌. 어니콜 받고. 어니콜 내가 박았어. 내가 박았어. 혈검. 혈검 보내. 보내야 돼. 캐릭이 서있다. 내가 캐릭이 서있어. 좀 보내봐. 지금부터 좀 보내봐. 어니콜 박았어. 리셋. 혈검 리셋. 오케이, 됐어. 씨발, 나 캐릭이 서있다. 아니고. 레드캐스 어디 갔어? 잠깐만, 레드캐스 어딨지? 오케이. 자, 올려, 올려, 올려. 그냥 올려. 갇히면 안 돼. 갇히면 안 돼. 어니콜 받고 보내줘야 돼, 계속. 혈검. 혈검 리셋. 혈검 리셋. 혈검 리셋 먼저. 리셋 박어. 리셋 제발. 리셋 한 번만. 리셋 한 번만. 혈검 리셋 좀. 리셋 아무나 좀 박아봐. 혈검이고 마검이고 다. 마검별. 마검 보냅니다. 자, 혈검 저거 박아야 돼. 혈검 리셋, 어니콜 받고, 혈검 어니콜 좀 박아줘. 오케이. 어니콜 박으신 사람, 혈검 어니콜 좀 박아주세요.
자리채 쪽 상자 갑니다. 자리채 쪽 상자 치면서. 혈검 원리콜 아무도 못 박아? 박아봐. 탱 밑에 내리는 거 체크. 무태 탈해주고. 충성. 아, 씨발, 충성 캔슬 났다. 오케이. 좀 보내줘야 되는데. 혈검 좀 보내줘야 되는데. 오케이. 나 마지막 합류. 56초, 4초. 마감 피 상황은 어때? 잠깐만. 자리채는 뽀개질 거고. 자, 우리 오랜 포자 와서 정비하고 들어가자. 철판형 죽지 말고 오랜 포자로 와. 갇히지 말고. 갇혔네. 자, 타라고. 저기 룬토 파티 기다려요. 아직. 자, 룬동이, 오케이, 룬동이 파티. 잠깐만요. 잠깐만. 자연이랑 오거든. 자연이랑 은천이 오거든. 자, 파별로 나가서 거시기를 까시면 돼요. 자, 우리 저기 탱스킬 되는 건 뭐죠? 자, 오랜 포자 30초 후에 다 같이 진입하겠습니다. 진입 준비. 운동이 올려요. 운동이 올려요. 어설트 아처리 올려요. 자, 룬동이 타라고. 룬수가, 예, 룬수가 되나요? 룬수 파티 탱스킬 신호로 나갑니다. 혈검 쪽 보고 들어갑니다. 룬수 탱스킬 올려. 나가. 고! 뛰어! 혈검 쪽! 혈검 쪽! 예, 어니콜 바꿔 보내줘야 돼요. 잠깐 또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요. 각자 생존기 잘 올려요.
배틀 되면 올려줘. 자, 무태 파티. 퍼지만 이어주고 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퍼지 올려주면서 계속 때려. 나 브레스, 나 브레스. 아, 씨발 저거. 마검? 마검? 악당아, 넌 죽으러 가. 난 이미 걸렀어. 악당아, 너 가. 아, 씨발, 갇혔다. 자리채 떨어져요. 주소 와야 됩니다. 혈검 쪽 계속 공략합니다. 1분 남았어요. 자리채 도초! 자리채 도초! 주소 와야 돼. 도초! 젠자리! 젠자리 바로 앞에 그냥! 악당아, 주소 와라. 주소 와라. 도초 젠자리! 주소 와야 돼요. 등장했다. 드신 분 먹었어? 누가 먹었어? 단검이 먹었다고? 자, 혈검 공략합니다. 다 와! 빨리 와! 아직 안 끝났어! 아, 끝났다. 드신 분 있나요? 저기 먹었어? 마지막 거? 아, 저거 혈검. 하야시가 처먹었나? 마지막에 혈검 못 깼네. 도초 텔자리 교전 중입니다. 도초 텔자리 지원. 도초 텔.